17대 국회에서 제가 현역 국회의원으로 있을 때 여러 가지 정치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상의하는 사람이 민병두 의원이었습니다. 제가 민병두 의원에 대해서 가장 감동을 받았던 것은 18대 국회에 입후보할 자리를 선택할 때 민병두 의원 입장에서 그때 당의 여러 가지 위치로 봐서 조금 더 쉬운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가장 어려운 누구도 지망하지 않는 오늘의 이 지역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때 불행히도 실패를 했습니다마는 그 이후에 민병두 의원은 과거에 어떤 정치인도 그렇게 하지 못했던 참으로 우직스럽게 오직 유권자하고 계속 접촉하면서 피나는 노력을 하는 그런 것을 보고 저는 또 한 번 감동했습니다. 우리 정치가 국민들로부터 대단히 심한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. 저는 민병두 의원 같은 이런 실력이 있고 정치인으로서 바른 자세를 갖고 또 신념이 있는 그런 정치인이 정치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할 때 정치의 신뢰를, 국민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19대 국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국가의 국운을 가름하는 중대한 고비가 되는 선거입니다. 과거 세력을 선택할 때 우리 정치는 과거 틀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. 민병두 의원 같은 이러한 새로운 시대를 걸머질 수 있는 그런 소신 있는 그리고 참신한 그런 정치인을 선택할 때 우리 정치는 새로워지고 대한민국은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입니다. 동대문 을지역 선거는 전 국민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것은 왜냐하면은 과거를 대표하는 그러한 인물과 새로운 시대의 희망을 대표하는 새로운 인물이 대결하는 상징적인 구역입니다. 온 국민들은 이 지역에서 민병두 후보가 승리해서 국민 전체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.
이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또 정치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민병두 의원이 정치에서 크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유권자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꼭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.